투기방지법이 왜 일어났나요? 이건 선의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소급 적용을 했을 때 선의의 피해자를 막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소급 적용을 하지 말라는 건데, 투기방지법이 생긴 이유는 그 사람들이 지금 문제들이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지위와 권력을 이용해서 정보를, 미공개 정보를 미리 알고 또한 투기를 한 정황들이 최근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방지법을 만들었는데, 예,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어떤 법이든 개정을 하고 발표를 했을 때 선의의 피해자를 막기 위해서 소급 적용을 안 하는 게 당연한 정상적인 절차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문제가 되고 있는, 최근에 부동산 투기로 문제가 되고 있는 이른바 LH방지법이 공공주택특별법, 공직자윤리법, LH법 개정안이 24일 본회의를 통과시켰습니다. 다만 법 내용들을 보면, 개정안을 보면 주택지구 지정 관련 미공개 정보로 부동산을 이용할 경우에는 물론이고 타인에게 정보를 제공 또는 누설한 것만으로도 처벌할 수 있도록 부패방지법 위원회보다 적용 기준이 낮게 해서, 또한 개정 전 5년 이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던 처벌 조항을 최고 무기징역 또는 투기이익을 3배에서 5배에 달하는 벌금을 물리도록 상향하는 한편 취득한 재산을 몰수 추징할 수 있도록 조항을 새로 추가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문제가 됐던 게 법적인 위헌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소급 적용을 뺐다는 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선의의 피해자를 막기 위해서 소급 적용을 하지 말라고 않는 게, 소급 적용을 하지 않는 게 원칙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들은 최근에 부동산 투기 문제가 이루어졌던 고위공직자나 LH 직원들 같은 경우는 선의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제가 바로 전 영상인가 투자와 투기의 차이점을 말씀드려보면, 이윤을 추구하는 건 맞지만 그 과정에서 투자는 정당한 과정을 거쳤다고 하면은 투자라고 할 수 있지만 그 방법 자체가 정당한 방법이 아닌 불공정한 방법에 따라 이윤을 추구하기 때문에 저는 투기라고도 얘기 드렸는데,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부패방지법이나 또한 LH 재발방지법에서 소급 적용을 하면서 환수할 수 있는, 말 그대로 개정안을 개정을 하면서 법적으로 최고 무기징역이나 또한 투기이익의 3배나 5배나 달하도록 법을 개정시키면서 또한 여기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소급 적용을 안 하겠다는 내용이에요. 이런 경우는 안 하면서 저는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는 게 작년 같은 경우가 참 문제가 많았던 게 부동산 시장에서 여러 가지 혼란을 일으켰던 가장 중요한 그 대책 중에 하나인 부동산 임대차 3법이라고 할 수 있는 임대차 상한제, 임대차 갱신 청구권, 임대차 신고제, 이걸 통칭해서 임대차 3법이라고 하는데요. 임대차 신고제는 곧 시행을 하겠지만 작년에 발표했던 임대차 상한제, 임대차 갱신 청구권이 얼마나 시장에 혼란스럽게 만들었나요? 그때는 저는 소급 적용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것들을 소급 적용하면서 지금 임대인과 임차인의 갈등 문제가 지금까지도 많이 그 갈등 문제가 표본화되면서 많이 질문들을 받고 있어요. 최근에서도 임대인과 임차인이 저한테 질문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갱신 청구권을 사용할 수 있는 갱신 청구권, 갱신 청구 요구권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법에 따라 집을 새로 매입을 했을 때 새로운 매수자가 본인 집을 사고서도 입주를 하지 못하는 사회 문제가 생기면서 또한 그 재산상의 큰 손해를 끼치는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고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연장계약을 할 때도요. 임대차 상한제를 적용하냐 적용하지 못하느냐, 그거에 따라 갱신 청구를 하느냐, 일반적인 재계약이냐, 그거에 따라 질문들을 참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한 선의의 피해자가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러한 법에는 소급 적용을 하면서요. 또한 작년 6.17 부동산 대책 조정 대상 지역 내에 담보대출을 규제하는 그러한 법도 개정을 하면서 소급 적용을 하면서 이미 주택을 매입했거나 또한 분양을 받았던 분들의 담보대출이 줄어들면서 또한 그것도 사회적 문제가 되면서 나중에 일부 봐주는 것도 있었지만 지금 전체적으로요. 부동산 법이든 어떤 법이든 소급 적용을 하지 않는 그런 게 선의의 피해자를 줄이기 위한 방침, 원칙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요번에 LH방지법 또한 LH재발방지법, 일명 공공주택특별법, 공직자윤리법, LH 개정안법 같은 경우는 그분들이 선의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분들 때문에 법이 개정이 됐고 또한 처벌 조항을 강화하고 또한 재산을 몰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과거에 정보들이 샜기 때문에 그분들이 선의의 피해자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분들 재산을 몰수하거나 개정안을 강화시켰다 그러면 이러한 조항 같은 경우는 소급 적용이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전체적으로 선의의 피해자가 많이 생길 수 있는 임대차 3법, 규제지역 주택담보대출 규제 제한 이런 같은 경우는 소급 적용을 하지 말아야 될 거는 하면서 해야 될 거는 안 한다는 이야기를 좀 저는 말씀드리면서, 소급 적용을 안 하는 게 원칙이지만 소급 적용을 안 해야 되는 것도 하면서 또한 당연히 이거는 예외적으로 그분들이 부패를 저질렀기 때문에 또한 미공개를 이용해서 투기를 저질렀기 때문에 소급 적용이 당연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소급 적용을 안 하는 그러한 양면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고요. 어떤 법이든 선의의 피해자는 생기지 말아야 된다고도 말씀드리지만 선의의 피해자가 아닌 분들까지도 구제를 해줘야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 입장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